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재밌는 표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표현은요, 바로 꽃미남, 잘생긴 남자, 훈남, 멋남, 네, 요렇게 어쨌든 괜찮은 남자를 지칭해서 쓸 수 있는 표현인 이케맨, 이케맨입니다. 혹시 이 표현 들어보셨나요? 아마 이 표현은요, 남자라면 우리 여성분들에게 한 번쯤은 들어보고 싶은 그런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 이케맨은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훈남, 멋남, 얼짱, 꽃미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꼭 이 뜻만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원래 이 단어가 시대를 반영해서 새롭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또 어떻게 새로운 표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멋지고 괜찮은 남자, 인기남들을 가리켜서 총칭해서 그냥 이케맨으로 쓴다라는 거, 그렇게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케맨, 네, 멋남, 꽃미남 이렇게 알아봤고요. 요거 관련해서 제가 몇 가지 예문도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공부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기 바랍니다. 준비됐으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케맨, 꽃미남, 잘생긴 남자 첫 번째 예문부터 볼게요. ブスはイケメンと恋愛もできないの 요겁니다. 한자 나왔는데 쉬운 한자죠. 연애, 恋愛. 여기서부터 보면은 해석을 보면 恋愛もできないの, できない 할 수 없다, 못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の는 이제 의문사로 쓰인 거니까 연애도 못해, 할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나니나니 또 대상이 있죠. 이케맨, 이케맨. 그러니까 꽃미남, 멋남, 잘생긴 남자와 연애도 못해, 할 수 없어 이렇게 보면 되겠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여기서 이 ブス라는 표현이죠. ブス. ブス 뜻 아시나요? ブス는 추녀, 못생긴 여자. 그리고 이제 반대의 뜻을 갖고 있는 표현이 못생긴 남자, 바로 이 ブサイク라고 합니다. 못생긴 사람을 ブサイク라고 해요. 해석을 볼게요. ブス와 추녀는, 네, 못생긴 여자는 イケメンとイケメン, 네, 꽃미남, 훈남, 잘생긴 남자죠. 훈남으로 볼까요? 네. 추녀는 훈남과 연애도 못해? 이렇게 보면 되겠죠. イケメンと恋愛もできないの? 할 수 있죠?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네. 이해되셨죠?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 같이 읽어볼게요. 信じがたいけど先輩も昔はイケメンだったよ. 네, イケメンだったよ. 훈남이었어? 멋남이었어? 언제요? 昔は. 昔는 옛날이죠, 옛날. 先輩も昔はイケメンだったよ. 선배도 옛날에는 훈남이었어? 뭐 멋진 남자였어? 얼짱이었어? 네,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겠죠. 그 상황에 맞게 뭐 훈남이든 멋남이든 잘생긴 남자든 보면 되겠죠. 중요한 건 이제 또 여기서 하나는 信じがたい. 信じがたい라고 하는 거는 이제 믿기 어렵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信じがたい. 믿기 뭐 힘들다, 어렵다. 네. 그리고 이제 けど는 뭐뭐지만이잖아요. 뭐뭐인데 뭐뭐이지만. 그러니까는 믿기 힘들겠지만, 믿기 어렵겠지만 선배도 옛날에는 얼짱이었어? 멋남이었어? 보시면 되겠죠. 잘생겼다는 얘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一日でもいいからイケメンの人生を生きてみたいです. 자, 人生を生きてみる 에서 生きてみたい. 何々してみたい. 뭐뭐 해보고 싶다라는 거죠. 生きてみたい. 살아보고 싶다. 무엇을? 인생을. 人生を生きる. 인생을 사는 거죠. 근데 어떤 인생인가 봤더니 イケメンの人生예요. 요즘 젊은 친구들 말로 잘생긴, 네, 존잘러의 삶이라고 해야 되겠죠. イケメンの人生, 존잘러의 삶. 존잘러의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一日でもいいから,一日, 하루. 그죠? でもいい, 뭐뭐라도 좋다. 정리하면 하루라도 좋으니까 존잘러의 삶을 生きてみたいです. 살아보고 싶습니다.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예문을 봤습니다. 손가락이 안 펴져. 세 가지의 예문을 봤어요. 핵심은 뭡니까? イケメン. 뭐 훈남, 멋남, 존잘러. 아무튼 이제 요거 이제 시대를 좀 반영해서 새롭게 한국어의 뜻은 좀 바뀔 수 있겠죠. 핵심은 뭐냐면 イケメン. 네, 인기 많고 잘생기고 아무튼 뭐 훈훈한, 네, 그런 얼짱, 뭐 멋남, 훈남, 존잘러 이렇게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그런 멋진 남자를, 인기 많고 잘생기고 멋진 남자를 표현할 때 イケメン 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실용일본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내용도 여러분들 유익했나요? 특히 남자분들 꼭 한번 듣고 싶죠? 이케멘, 꽃미남. <laughs> 네, 누구라도 듣고 싶을 겁니다. 우리 여성분들 주변에 많이 좀 칭찬해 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실용일본어 이케멘 알아봤고요. 저는 하테나였습니다.